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짱구에 있는 워터파크에 와 있습니다. 발리에는 좀 큰 워터파크들이 여러 개 있는데요. 여기 같은 경우에는 거의 local들이 많이 오는 곳이고요. 다른 꾸따 뭐 이런 곳에 있는 곳들은 거의 외국인 그리고 관광객들 위주라서 가격이 좀 높아요. 근데 오늘 저희가 온 곳은 따만스가라 마두 워터파크인데요. 어른이 4만 루피아, 그리고 애들이 3만 루피아. 한국 돈으로 한 3천 얼마, 2천 얼마예요. 이 입장료를 내고 들어오면 큰 수영장을 사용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아이들 전용 작은 거, 그리고 바디 슬라이드 이런 것들을 다 이용할 수 있어요. 엄청 싸죠. 그래서 오늘 친한 언니랑 딸 둘 데리고 놀러 왔어요. 오, 이쪽 풀에 사람이 별로 없네요. 여기 짐 같은 거 내려놓고 베이스 캠프로 삼는 곳이고, 여기 간단한 음식 같은 것도 팔고 있어요. 오, 여기 보시면 위치 같은 게 나와 있는데 뭐 제법 이것저것 많이 있나 봐요. 여기 작은 수영장에 하나 또 있고, 여기 레스토랑 있고, 이렇게 수영장을 양쪽에다 두고 가운데 이렇게 구름다리 같은 게 있어요. 그러면 다시 짐 같은 걸 놓을 수 있는 테이블. 거의 뭐 어른들은 여기다가 짐 놓고서는 기다리고 애들이 거의 노는 위주예요. 지금 완전 잠깐 이벤트 하느라고 거품 막 쏘고 있어요. 그래서 거기 애들 모여가지고 완전 <laughs> 재밌게 놀고 있네요. 애들 놀고 있는, 아, 시끄러! 이거 완전 무슨 스페인 이비자 같은데요? 뭐, 응? 클럽 파티 같아요. <laughs> 오. 그리고 여기 바디 슬라이드. 이 밑으로 내려오면 수영장이 또 있어요. 오, 여기 진짜 제법 크다. 이거를 4만 루피아, 3만 루피아에 이용하는 거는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. 여기 그리고 바디 슬라이드 긴 거 또 하나 있고. 놀다가 배고프면은 옆에 레스토랑에서 오더할 수 있거든요. 근데 여기서 있는 자리까지 다 갖다 주니까 편리한 것 같아요. 메뉴는 이렇게 뭐 western식도 있고 인도네시안식도 있고.
저희 지금 밥을 시켰는데 이거는 숲 분투, 약간 갈비탕 같은 거고, 그리고 마가리타 피자, 핫도그 하고 음료수까지 다 합해서 지금 19만 루피아 나왔어요.